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과 오늘 이야기해볼 종목 제주반도체에 대해서 가지고 왔고요. 기나긴 하락과 횡보 이후에 갑작스러운 급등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왜 상승을 하고 어디까지 상승하는지 많이들 궁금해 하실 겁니다. 기본적으로 최근에 있었던 상승은 정부에서 시행하는 기업 value 프로젝트 기대감 지속으로 인해 상승을 하고 있는 거고요. 저 PBR 업종에 대한 대장주 역할을 오늘 제주반도체가 본격적으로 해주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쉽게 말해서 지금부터 시작되는 아직까지 본격적인 상승도 하지 않은 종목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겠고요. 현 시점 무조건 매도하시면 안 됩니다. 매도 절대 금지이고요. 앞으로 추가적인 수익을 충분히 가져갈 수 있는 종목입니다. 그렇다면 현 시점에 앞으로 지지 라인을 어떻게 잡아야 되고 목표가를 어디까지 바라보아야 되는지 많이들 궁금하실 텐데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낱낱이 모두 이야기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현재 구간인 12,500원대 이 구간에서 소화해야 될 물량들이 상당히 많이 있기 때문에 강한 저항을 받아주고 있는 모습이 보이는데, 지금까지 거래 대금과 기관 쪽에서 순매수 그리고 기타 법인에서의 매수까지 진행되고 있는 게 포착되었기 때문에 본격적인 상승, 앞으로의 대장주는 제주은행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시고요. 그렇다면 현 시점에서 지지 구간을 어떻게 잡아야 될지 그리고 또 목표가를 어떻게 잡아야 될지 많이들 궁금하실 텐데요. 여기 보이시는 11,000원 구간대, 이 구간대의 지지를 잘 확인해 주시면 되시고요. 만약에 이 물량들을 소화하느라 눌림이 발생한다면 이 11,000원 구간대에서 지지를 확인해서 평단가가 지금 높으신 분들이라면 오히려 평단가를 낮출 수 있는 추가 매수의 기회가 될 수 있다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고요. 1차적인 목표가는 15,000원까지는 충분히 상승할 여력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정부 프로젝트가 어떻게 진행되는지에 따라서 1차적인 목표가 이상으로 충분히 슈팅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 부분들에 대해서 모두 다 정리를 해 두었습니다. 보시게 된다면 제주은행에 대해서 제가 기업 value 프로젝트 일정에 대해서도 모두 확인하였고요. 3월 달에 발표 예정인 200% 이상의 실적에 대해서도 제가 관계자를 통해서 직접 체크를 하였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제가 모두 다 확인을 해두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확실한 손절가와 1차적인 목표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수 있었던 거고요. 제가 현 시점의 대응 전략 안에는 1차적인 목표가 이외에도 최종적으로 2차 목표가까지 제가 모두 확인해 두었기 때문에 이 부분들을 미리 알고 가는 것과 모르는 것에 대한 수익률 차이가 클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기업 value 프로젝트 일정에 대한 차질이 생긴다거나 발표 내용에 대한 수정이 만약에 생길 경우에 대해서 각 시나리오별 제가 핵심 매매 전략들 모두 상황에 맞추어 준비를 다 해두었고요. 이렇게 제가 준비를 해두었기 때문에 해당 내용들에 대해서는 제가 직접 준비한 내용이기 때문에 다른 곳에서는 확인하실 수 없는 부분이라는 점 참고 부탁드리면서 이 내용들 미리 확인하시고 대응을 하시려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번에 1904번으로 저한테 숫자 5번과 함께 제주은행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만 제가 직접 한 분 한 분 체크해서 보내드릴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아무래도 주식 매매를 함에 있어서 가장 어려운 게 종목 선별이라는 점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오늘 문자 주신 분들에게는 100% 무료로 제가 장 전에 미리 보내드리는 단타 종목들에 대해서와 저희가 핵심으로 가지고 가는 보통 2달 정도 지켜보면서 확실히 수익을 낼 수 있는 스윙 종목들에 대해서도 제가 모두 발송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또한 제가 장중에도 제주은행 같은 경우에도 오늘 장중에 제가 단타 종목으로 10시 31분에 문자 보내드렸는데 매수하고 10% 가까운 수익을 냈고요. 장중 매매 같은 경우에는 바쁘신 분들 같은 경우에 참여가 조금 어려우실 수도 있기 때문에 핵심 종목인 장전 발송해드리는 시가 매수 종목들과 스윙 종목들만으로도 충분히 훨씬 더 많은 수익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모두 다 지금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 박 팀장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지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단타와 스윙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어서 제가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우선은 단타와 스윙 두 가지로 나누어서 단타의 경우에는 당일 주도 테마주가 될 가능성이 가장 높은 종목을 개장 전에 미리 선별을 하고요. 수급까지 미리 모두 확인하고 top3 종목을 보통 선별을 해서 보내드릴 텐데요. 시장 상황에 따라 두 종목에서 네 종목이 되실 수도 있고요. 당일에 매도가 완료가 될 겁니다. 수익으로 마무리가 되든 손절로 마무리가 되든 당일에 매도가 완료가 되는 종목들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특히 가장 중요한 스윙, 저희가 주력으로 가져가고 있는 스윙 종목에 대해서는 확실한 재료 분석과 더불어 현역 애널리스트, 펀드 매니저들을 통해 확인한 세력 추정 물량치까지 체크를 모두 끝내고 최소 20% 이상 상승 여력이 있는 주도 종목으로 제가 매수 사인을 드릴 거기 때문에 요 스윙 종목들 절대 놓치시면 안 되시겠죠. 스윙 종목들은 꼭 참여를 해보시는 게 좋으시고요. 정확한 매수가와 매도가, 매수 근거까지, 그리고 손절가도 모두 포함해서 제가 보내드릴 거고요.
개장 전에 8시 40분에서 50분 사이에 미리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개장 전에 문자 확인하시고 미리미리 체크하셔서 매수가, 매도가 모두 확인한 뒤에 걸어 두시기만 하시면 되시기 때문에 전혀 어려움이 없으십니다. 그러면 오늘 시가 매수 종목들이 어떻게 진행되었는지 같이 한번 살펴볼 텐데요. 뿌리오라는 문자 발송 사이트이고요. 상단에 보시면 박영재 제 이름 세 글자 딱 등록이 되어 있고 010-8000번에 1904번 제 개인 번호 단 하나만 등록이 되어 있는 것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상단에 지금 문자 발송 결과에 대해서 제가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오늘 보내드렸던 시간 전부 다 확인이 되시죠? 장전인 8시 49분에 미리 보내드렸고요. 문자 주셨던 178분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체크해서 다 보내드렸습니다. 오늘 매수가 진행된 종목이 총 두 가지로 하이비전 시스템과 신스틸, 그리고 제가 어제 매수하고 상한가 도달 이후 홀딩하였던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에 대해서는 오늘 대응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렸고요. 확인해 보신다면 제가 어제 30일 장 전에 보내드렸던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은 상한가까지 홀딩 유지한다고 제가 미리 이야기를 다 드렸죠. 그리고 오늘 제가 대응하실 수 있게 목표가도 전부 다 설정을 해드렸고요. 하이비전 시스템에 대해서 먼저 한번 확인해 볼 텐데, 여기 보시게 된다면 오늘 너무나도 아쉽게 저희가 매도를 했는데 상한가까지 들어간 모습이 보여지고요. 제가 생각할 때는 재작년 말에 이때 물량이 조금 부담스럽기 때문에 아무래도 단타 관점에서 접근을 한다면 23,000원에서 24,000원 사이에 저항이 있을 거라 생각했기 때문에 제가 23,500원에 우선은 매도를 하고 단타 관점에서 대응을 한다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분봉으로 보시게 된다면 23,500원 이 부근에서 저항이 확실히 나와준 모습은 확인이 되고요. 오늘 시가 매수 이후 저희가 수익이 약 14% 가까이 났었죠. 14% 가까이 수익을 내고 마무리한 종목이고요. 신스틸에 대해서도 확인해 볼 텐데, 보시게 된다면 제가 매수가 3,800원에 드렸고요. 목표가는 4,150원까지, 그리고 손절가 3,680원으로 제가 손절가를 잡아드렸기 때문에 손절가에 닿지 않고 그대로 슈팅이 나와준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신스틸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3,800원에 매수를 해서 1,150원까지 보신다면 약 9% 가까운 수익이 나는 게 눈으로 직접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단타 종목들을 제가 매일같이 잡아드리고 있고, 지금 좀 궁금해하실 어제 매수했었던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도 한번 확인해 볼까요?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오늘 목표가 4,100원까지 잡아드렸죠. 4,100원 여기까지 잡아드렸고요. 어제 매수했었던 가격을 보신다면 시가 매수라고 당연하게도 동일하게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시가 매수 진행된 이후에 보시게 된다면 못해도 다들 오늘 40% 넘는 수익을 보고 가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단타 같은 종목은 확실히 비중 털어낼 땐 털어내고 길게 가져가지 않으면서 현금 확보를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확실한 종목으로 빠르게 들어가서 수익을 챙기고 나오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많은 분들께서 지금 가장 힘들어하실 종목 선별에 대해서 제가 상단에 보이시는 010 8000번에 1904번으로 제 개인 번호로 숫자 5번과 함께 단타라고 적어서 보내주신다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챙겨 드릴 거기 때문에 숫자 5번 적으셔서 제 번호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이 모든 거 제가 빠짐없이 다 챙겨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주력으로 가지고 가고 있는 스윙 종목들도 지금부터 어떻게 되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작년 12월 1일이었죠. 제주반도체 처음 매수 진행되었고요. 제주반도체 보시면 12월 1일 제가 오전 중에 모두 125분 모두 체크해서 보내드린 거 확인되실 거고요. 매수가 같은 경우에는 7,500원 이하, 그리고 목표가는 제가 22,000원이라고 말씀드렸지만 목표가 같은 경우에는 14,000원, 돌파 시점에 따른 거래 대금과 시장 분위기 모두 확인해서 추가로 상향될 수 있다는 점 미리 이야기 드렸고요. 현 시점 22,000원에 도달 시 50%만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은 역대 신고가까지 노려볼 수 있으며 손절가 6,600원이라고 이야기 드렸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밑에 내려보시면 여기 제가 왜 매수했는지 매수 근거에 대해서도 이야기 드리고요. 3달 이상 보유할 수 있다는 점에 대해서도 미리 체크 드리면서 라이브 방송 통해서 재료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야기를 드렸었죠. 제주반도체 일봉으로 보시게 된다면 12월 1일 이때 매수 사인이 나갔고요. 저희가 7,200, 7,500원 이하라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기 충분히 3일 동안 매수할 수 있는 기회 중계 눈에 보이실 겁니다. 눈으로 직접 확인하실 수 있고요. 수익률 같은 경우에는 보시게 된다면 제가 처음 말씀드렸던 22,000원까지만 보더라도 지금 200% 가까이 수익이 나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스윙 종목들을 잡아가셔야 돼요. 그래야지 수익이 챙겨지는 거고 계좌가 커지는 겁니다. 그리고 50% 물량에 대해서는 추가적으로 신고가까지 제가 노려본다고 말씀드렸는데 보시게 된다면 여기 40,300원까지 4만원대까지는 아직까지 상승 여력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충분히 홀딩을 하시고 계시고요. 12월 21일에 제가 보내드렸던 한글과 컴퓨터도 확인해 보신다면 매수가 14,500원 이하에 매수해서 목표가 23,500원까지, 목표가 도달 시 50% 매도, 50%는 종가 기준으로 원래 목표가였던 23,500원을 손절가로 대응해서 신고가 돌파까지 홀딩 유지 가능하다고 이야기 드렸고요. 손절가도 미리 확인드리고 매수 근거에 대해서도 제가 다 이야기를 드리고요. 보유기간도 2달 전후까지 길어질 수 있다는 점 미리 이야기를 장 전에 마찬가지로 제가 개장 전 8시 47분에 미리 이렇게 보내드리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1월 2일에 제가 말씀드렸던 15,500원 이하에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3일 동안 있었고요. 빠르게 슈팅이 나와준 만큼 목표가인 3만원까지 금방 도달을 해 주었는데, 여기서 1차 목표가였던 3만원까지 수익률만 보더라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약 100% 가까이 92% 수익이 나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목표가인 3만원 도달 이후에는 3만원을 손절가로 잡고 나머지 50%는 보유해서 수익을 극대화시킨다고 이야기를 다 드렸습니다. 이렇게 나온 수익률도 확인해 보신다면 100% 넘어가는 150%에 가까운 수익이 나는 게 눈으로 보이실 텐데, 스윙 종목들은 이렇게 진행을 하면서 수익을 극대화해야지 계좌를 최대한 빠르게 복구하거나 늘릴 수가 있다는 걸 몇 번이나 이야기 드렸죠. 그리고 제가 눈으로 직접 여러분들께 확인을 시켜드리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단타 종목과 스윙 종목들, 지금 계좌가 힘드신 분들이라면 혹은 매매를 하면서 수익을 내기가 조금 어려우신 분들이라면 이렇게 제가 수익 날 수 있는 종목들로 챙겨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런 거 절대 놓치고 가시면 안 되시겠죠. 저한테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010-8000번에 1904번으로 숫자 5번만 작성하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단타와 스윙 종목들 한 분도 빠짐없이 챙겨 보내드릴 거고요. 그리고 만약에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 중에 이 종목이 지금 대응이 너무 어렵다, 손절치기도 어렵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종목들이 있으시다면 함께 종목명도 적으셔가지고 보내주신다면 제가 연락을 드리기 전에 미리 해당 종목에 대한 대응을 준비해서 연락을 드릴 거고요. 제 영상이 오늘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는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면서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지금까지 제가 알려드렸던 모든 부분들 빠짐없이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